돼요. 알겠죠? 출근할 때는 폴킴 얼굴로 하고 사무실 들어가서는 넉마리 쪽으로 해도 제가 이해해드리는 걸로 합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보면은 QR코드가 있어요. 보셨어요? 열어보면 QR코드가 있는데 마음의 여행이 사실은 원래는 두 가지 버전이 있었어요. 하나는 지금 이미 발매된 quartet으로 되어 있는 string 편곡이고 또 하나는 full orchestration으로 되어 있는 편곡인데 여기 오신 분들만 들을 수 있도록 저희가 QR코드를 넣어놨습니다. 근데 막 야, 나 QR코드 받았다 하고 친구 주면은 이제 그때부터는 우리 모두 함께 공유하는 거기 때문에 오늘 오신 분들만 듣는 것으로 하도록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full orchestration으로 되어 있는 버전을 처음엔 좋아했어요. 왜냐면 그 곡이 뭔가 더 희망차게 저는 좀 들리더라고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이 노래가 꼭 희망찰 이유는 없다. 우리는 이미 충분하고 또 그런 마음들을 잔잔하게 가져가는 그런 곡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결국에는 quartet 버전으로 발매를 하게 됐는데 한번 돌아가시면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친구들한테 들려줬는데 뭐가 다른 거야? 라고 하는 친구들도 있었거든요. 잘 차이점을 찾을 때까지 여러 번 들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정말 마지막 노래 들려드리고 저는 들어가야 되는데 목소리가 점점 얇아지고 있어요. 마지막 곡으로 들려드릴 노래는 이번에 발매했던 지금 이대로도 좋아 라는 노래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노래를 내면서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앨범을 만들고 또 발매하는 과정에서 물론 행복했던 순간들도 많고 또 행복했던 것만큼 또 힘들었던 순간들도 많긴 한데 이번 앨범을 내면서 전 너무 좋았던 이유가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 그리고 그걸 내면서도 너무 자랑스러운 거예요. 저 스스로 너무 만족스러운 결과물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들으면서도 마음에 와닿고 저 스스로도 계속 듣고 싶고 그런 앨범을 낼 수 있는 기회가 나에게 있다라는 것 자체가 너무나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비록 저는 조금 있다가 뉴욕에 파티를 가는 셀러브리티지만 이런 순간들을 소중하게 모아 모아 모아서 저는 앞으로 한 살 한 살 더 먹어갈 거예요. 그래서 저는 시간이 지나서 진짜 마음의 부자가 되어 있을 계획입니다. 여러분들도 꼭 이 노래가 아니더라도 제 노래 다른 노래들과 함께 많은 추억들을 남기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추억에 제가 한 부분이었으면 좋겠고요. 오늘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거지만 정말 힘든 공연 업계 상황 속에서 이 주말에 토요일 밤에 폴킴을 보러 와주신 여러분 한 분 한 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폴킴은 앞으로 월드스타로 나아갈 거기 때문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일단 뉴욕에 집을 하나 사야 될 것 같아요. 끝곡 지금 이대로도 좋아 들려드리기 전에 물 한 모금 마지막으로 해볼까요? 다들 이제 연말이니까 올 한 해 진짜 마무리 잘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막상 생각해보면 그냥 12월 31일에서 1월 1일로 넘어가는 거이기도 하지만 25년에 그거 할걸, 그거 해볼걸, 아니면 그거 하지 말걸, 이런 후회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이지만 남기지 않고 26년 여러분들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유산소도 많이 하시고요. <laughs> 연말에 많이 드실 거잖아요. 가기 싫어요. 근데 지금 개츠비가 부르고 있어가지고 맘 같아서는 마지막에 샴페인 잔 들고 싶은데 그 너무 곡이랑 안 어울리니까. 왜 갑자기 여러분 반응이 없어요? 제가 재미가 없어요? 요즘에 아 맞다, 그런 얘기 잠깐 해볼까요? 그렇게 노래할 때는 안 들어주더니 웬 갑자기 새가 되어가지고 노래를 하니까 너무 많은 사람들이 저를 찾아주는 거예요. 갑자기 막 어디서 나오라 그러고 뭐 인터뷰하고 싶다 그러고. 아, 이것이 바로 이 공연 업계의 삶인 것인가. 감미롭고 미운 새 감미새 이거 해달라는 거죠. 나중에 그렇게 좋으시면은 다시 그 옷 입고 지금 이대로도 좋아도 불러볼게요. <laughs> 여러분 농담이에요. 농담입니다. 또 오늘 분명히 저랑 함께 감미새가 되었던 우리 승환징도 어딘가에서 공연을 하고 있을 텐데, 네. 여러분들도 그럼 다음번에 우리 모두 다 그 티셔츠 한 번씩 입고 모일까요? <laughs> 아니 왜 그렇게 정색하시면서 <laughs> 괜찮죠? 이럴 때 선을 명확하게 그으시네요. 그런데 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이렇게 나는 관심에 중독이 되어가는구나. 다음번엔 다른 새가 되고 싶다. <laughs> 라는 생각을 또 해봤습니다. 덕분에 굉장히 재밌었어요. <laughs> 끝곡으로 지금 이대로도 좋아 를 부르면 너무 아쉬우니까 좀 말 좀 더 해볼까요? 이 노래를 살짝 설명을 좀 해드려 볼게요. 이젠 제가 새로 보여요. 지금 이대로도 좋아는 그래도 이 노래에 대한 제가 이야기를 조금 하긴 했어요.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으실 것 같아서 좀 들려드리면, 제가 커피 한잔 할래요를 발매를 하고 정말 아무도 폴킴이라는 존재를 모를 때, 그때 제가 버스킹 같은 걸 하면은 사진을 찍어주러 오시는 팬분이 한 분 계셨어요. 근데 그때는 왜 내 사진을 찍지? 저는 약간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왜 그런 경험이 없으니까 누구지? 지나가다가 나를 찍는 건가? 근데 어떻게 저번에 온 사람이 또 와 있지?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그 친구도 이제 포토그래퍼의 꿈을 안고 서울로 올라온 거죠. 저처럼. 시간이 흘러서 몇 년이 흘러서 오랜만에 연락이 닿았는데, 오빠 저 고향으로 돌아가요. 가족들이랑 행복하게 잘 살아볼 거예요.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그렇잖아요. 뭔가 이 같은 서울로 상경한 사람의 입장으로서 씁쓸하기도 하고 괜히 미안하기도 하고 막 여러 가지 감정이 들었어요. 근데 그러고 나서 시간이 또 흘러가지고 오랜만에 오빠 잘 지내시죠? 저 결혼해요 하고 연락이 온 거예요. 너무너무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어요. 정말 행복해 보였어요. 그래서 아, 내가 뭔가 씁쓸하다라고 생각했던 게 굉장히 창피한 감정이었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래, 우리의 행복은 진짜 가까이 있을 수도 있어. 우리는 지금 이대로도 충분히 좋아.
라는 얘기를 그 친구를 통해서 떠올렸지만 저 스스로에게도 하고 싶은 얘기였던 것 같아요. 저는 굉장히 사소한 행복들을 매일매일 찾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운동을 하러 갔는데 정말 행복은 한 끗 차이인 것 같아요. 이제 락커 키를 받아서 들어가는데 제가 신발을 놓아야 되는 자리에 바로 앞에 분이 문을 안 닫고 나가신 거예요. 나쁘게 생각하면 왜 이걸 안 닫아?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오, 럭키 비키 바로 신발 놓을 수 있어 하면서 들어갔어요. 또 들어가면서 뭐가 제대로 안 돼 있었는데 오, 럭키 비키 나 이거 안 하려고 그랬는데 막 제가 이런 생각이 오늘 아침부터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오늘 정말 행복한 마음으로 공연을 잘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이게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행복은 찾기 나름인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너무 행복하고요. 여러분들도 오늘 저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작은 일들로 행복을 마음껏 느끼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지금 이대로도 좋아 들려드리면서 폴리데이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려드릴게요.